누가복음 12장 41절부터 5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1절부터 53절, 41절부터 교독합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주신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에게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맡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불과 둘이 쇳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여기까지 받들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믿음을 믿으십니까? 믿음을 믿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을 믿습니다. 믿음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참된 믿음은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믿음인데, 믿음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나는 천국에 갈 줄로 확신합니다. 이거를 의지하는 게 믿음을 믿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은 줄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줄로 확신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간다고 확신한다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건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가만히 보면 믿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영적인 관계가 바뀌지 않는데 그래도 나는 천국 갈 줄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런 게 믿음을 믿는 겁니다. 믿음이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못하다 그러면, 아, 내가 주님을 향하여 더 믿음의 열심을 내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그런 거는 없는데 나는 누가 뭐래도 천국 갈 줄 믿습니다. 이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거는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 가지 차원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첫째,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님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에 관해서 아는 걸로 말하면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보다도 마귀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압니다. 그러나 마귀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귀를 위하여 죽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또 두 번째 믿음의 차원은 무엇일까요? 이 땅에 나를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죽으러 오셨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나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말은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조금 표현이 어렵지만 성령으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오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을 따라 삽니다. 성령 안에서 살아갑니다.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관한 어떤 역사적인 사실, 그런 것을 믿는다고 믿음이 아니라 그 마귀도 얼마든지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가장 잘 아는 것은 마귀입니다. 마귀는 성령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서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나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 안에서 살아갑니다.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육신을 따라 살고 있는데, 나는 예전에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나는 육신을 따라 살아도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만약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거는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믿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믿음의 차원은 어떤 차원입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차원의 신앙을 갖지 못하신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관심도 없어요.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어요. 사실은 안 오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속히 오시기를 기대하십니까? 저는 오늘날의 우리 세대, 우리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면 예수님 오시기를 바라는 사람이 없다. 예수님 안 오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보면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안 오시길 바래요. 내가 죽은 다음에 오시길 바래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올바른 믿음일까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것은 내 믿음이 올바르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차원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차원이 있고, 두 번째, 성령으로 나에게 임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믿음의 차원이 있고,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준비하며 신앙생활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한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주인이 다시 왔을 때 2경에든지 3경에든지 주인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깨어있는 종의 상태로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종은 복이 있을 것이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주님, 이 비유를 저희들에게 하시는 겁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하시는 겁니까? 왜 이렇게 물어봤을까요? 예수님의 비유가 이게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이 당시에. 지금 예수님이 자기들하고 함께 계시는데 어디 가셨다가 어딜 가신다는 거지? 그리고 어디 가셨다가 또 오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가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주님으로 오신다는 거를 전혀 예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셨다가 다시 오신다. 내가 다시 올 때 2경에든 3경에든 깨어있는 종들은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있고 예수님과 함께 지내고 있는데 다시 가셔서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실 때 깨어있는 종들이 복이 있다. 우리는 지금 주님과 함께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이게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세요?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 말씀을 들었어도 제자들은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이 당시에는요. 이 당시에 못 알아들었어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이 누구냐? 이 종은 누구냐면 청지기예요. 청지기는 종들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그 집을 맡아서 관리하는 종이기 때문에 이 청지기 밑에 수많은 또 종들이 있어요. 이 수많은 종들에게 지혜롭고 진실한, 신실한 청지기는 뭘 해느냐? 때를 따라 양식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거예요. 아침에는 아침밥을 주고, 점심때는 점심밥을 주고, 저녁 때는 저녁밥을 주고, 이게 때를 따라 양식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 이 말씀을 왜 하시는 거예요? 청지기로서 너희들이 이제 청지기로서의 종인데 너희를 통해서 수많은 나의 종들이 양식을 얻어 먹어야 되는데 어떤 양식을 줘야 되느냐? 때에 맞는 양식을 너희들이 먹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때에 맞는 양식이 뭐예요? 주님께서 오실 때를 준비하는 그런 때에는 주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게 하는 양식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금 2025년 이 시대에 때를 따라 주셔야 될, 때를 따라 주시는 주님의 양식이 뭔지 아십니까? 오히려 우리 생각과는 정반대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양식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말씀에 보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43절, 주인이 이를 때, 다시 오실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도다. 이 종이 때를 따라 양식을 줘야 되는데 어떤 양식을 주라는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그런 말씀의 양식을 청지기들이 줘야 된다. 신앙생활의 목표가 행복이면요, 여러분 노년이 될수록 불행해져요. 왜 불행해집니까? 건강해야 행복한데 노년이 되면 건강 잃어버리거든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도 이번에 그 건강검진 받으러 갔더니 수치가 예전보다 한 3년 만에 건강검진 했거든요. 예전보다 전반적으로 더 안 좋아졌어요. 물론 건강을 지켜야 애쓰지, 건강을 건강하게 지키려고 애써야 되지만, 그러나 나이를 먹으면 근력이 떨어지고 시력이 떨어지고 청력이 떨어지고 모든 면에서 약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면요, 건강해야 행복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노년이 되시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우울감이 들어요. 왜냐하면 건강해야 행복하는데 건강을 점점 잃어요. 돈이 있어야 되는데 행복한데 어떻게 돈을 벌어요? 노년이 되면요, 돈 벌 수 있는 힘이 점점 떨어지죠. 그리고 친구들이 하나씩 떠나요. 지난주에 이제 제가 아는 지인, 제 모 교회 지인이 이제 결혼식 하는데 이제 다 60이 넘었어요. 그 형님도 64살이고, 그 나이대들이 모였으니까 보니까 어떤 분은 돌아가실 병에 걸리신 분도 계신 거예요. 세상을 떠난 분도 있고 돌아가실 병에 걸리고, 그러면 우울감이 와요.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이 점점 내 손에서 떠나가요. 건강이 떠나가고 돈이 떠나가고 세상에서 내가 뭐가 할 수 있는 힘들이 없어지는 것 같고, 왜냐하면 세상의 행복이 내 신앙의 기준이면요, 노년이 될수록 우리는 슬퍼지고 우울해지고 비참해지고 그렇게 돼요. 우리의 기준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위하여 준비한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요, 우울감에 빠지지 않았어요. 내가 주님을 뵐 때가 너무 가까워져서 너무나 마음이 두근거리고, 사도 바울은 나는 더 빨리, 가능하면 더 빨리 주님께 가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신앙이니까 인생의 끝때가 될수록 비참해지고 우울해지는 게 아니라 주님을 만날 기쁨 가운데서 이 땅의 생애를 충실하게 준비하고, 무조건 늙어가지고 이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도 하지 마세요. 그것도 잘못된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게 맡겨주신 이 땅의 삶 속에서 주님 기다리며 준비하는 게 내가 할 일이지, 힘들어가지고 그냥 천국 가고 싶습니다, 이거는요 신앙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불신앙이에요. 귀찮아서 빨리 나 죽고 천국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거 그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 기다리고 준비하는 거. 그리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은 주님을 맞이할 때 영광스럽게 맞이하는 거예요. 주인이 이를 때, 다시 올 때 그 종이 청지기예요. 청지기가 그 밑에 있는 종들에게 적절한 양식을 줘서 깨어있게 하고 준비하게 하고, 그래서 집안의 모든 종들이 깨어있게 만든다 그러면 그 청지기 종은 복이 있다. 그런데 적절한 말씀을, 적절한 양식을 줘야 되는데 마음의 생각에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종들을 막 학대하는 거예요. 종들을 때리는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고 세상적으로 열심 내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종들을 학대하면서, 성도들 학대하면서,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신실하지 아니한 자. 이 신실하지 않다는 건 뭐예요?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말씀을 줬어야 되는데 종들을 학대하면서 그 종들은 주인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일을 전혀 안 하게 한 거예요. 그냥 인간적으로만 바쁘게 만든 거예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 이게 어떤 종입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올바른 신앙을 가지면 세 가지 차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서 내가 주님으로 순종하는 것, 성령 안에서 오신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동행하는 것, 이건 좀 차원이 다른 거예요. 내가 주님으로 모셔서 주님께 종으로 순종하고 충성된 것, 성령 안에서 오시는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지고 친밀한 사귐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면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저는 솔직한 평가로 평가한다면 우리의 신앙을 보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신앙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기다리지도 않고 준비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거 싫어합니다. 저는 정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는 거 싫어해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다시 오는 거 귀찮아해요. 뭐가 잘못된 겁니까? 믿음이 잘못된 겁니다. 복음이 잘못된 겁니다. 참된 복음은 예수님을 믿게 합니다. 그래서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으로 섬기게 하고 성령 안에서 오시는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동행하게 만들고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준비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른 복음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부족해도 주님 다 이해해 주십니다. 이거는요, 인본적인 복음이에요. 참된 복음은 사모하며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지, 주님 우리 부족한 거 다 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우리 신앙 거, 원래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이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 주님께서 다 이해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런 거 좋아하죠. 그러나 이런 것이 가짜 복음입니다. 참된 복음은 주님을 사모하게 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것이 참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못하면 더 많이 맞는다. 모르고도 준비하지 못하면 맞기는 맞는다. 신실하지 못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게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아직 이 불이 붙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불이 뭘까요? 성령을 보내셔야 돼요. 예수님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야만 성령을 보내시고 땅에 불이 붙어요. 이게 왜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일이에요? 성령 안에서 오시길 바라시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오셔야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우리 각 사람과 함께 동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이거예요. 이 일이 일어나려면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 안에서 우리를 찾아오시려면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되고요, 부활하셔야 되고요, 승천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는데 이 불을 땅에 던지러 오신 이 주님의 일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잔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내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답답하다는 것은 주님께서 한편으로는 이게 주님께 무거운 짐이에요. 십자가는 예수님께 무거운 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짐을 지셔야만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야만 성령을 보내실 수 있어요. 성령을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었다면 그 믿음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 나라가 뭔지 아십니까? 성령을 받아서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가 부담되니까 예수 믿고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의 하나님 나라는 쏙 빼놓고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지 않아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회복돼야 될 복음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 안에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복음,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는 복음, 이것이 바로 때를 따라 종들에게 청지기가 나눠줘야 될 양식입니다. 여러분, 헛된 양식 먹지 마십시오. 때를 따라 주시는 주님의 양식을 먹으시고, 이 양식을 먹으면 내가 성령 충만을 사모하게 되고 성령 안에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동행하기를 바라고, 그러니까 기도하기를 사모하게 되죠.
기도 안 하시는 분들은 재림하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 안 하시는 분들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기도 생활 안 하시는 분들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심판을 받거나 책망받게 받을 것이 없습니다. 깨어 기도하십시오. 이 시대는 더욱더 깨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저는 나라가 지금 뭐 대통령 탄핵, 여러분 이거 중요한 문제지만요, 어디까지나 이거는요, 엄밀하게 말하면요, 이 세상에 속한 일입니다. 이것보다 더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고 더 시간을 들여야 될 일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물론 별개는 아니에요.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나 우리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은 염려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고 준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섬기는 것이요, 성령 안에서 오시는 예수님을 친밀히 하여 가까이하여 동행하는 것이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며 준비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